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성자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을 위로해 드리기를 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온갖 수모와 고통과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창에 찔리고 가시관으로 덮여 있습니다. 감사와 사랑을 받으셔야 할 예수님의 성심은 오늘도 모욕과 거부를 당하고 있나이다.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언제나 심한 모욕과 상처로 덮여 있는 예수님의 거룩하온 성심이여, 불경과 교만은 예수님의 거룩하신 성심에 큰 고통을 드리고 있고 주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은 이들로부터 당하는 망각과 무관심과 무례와 능욕은 하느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 드리고 있나이다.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하느님의 사랑을 저버린 인간의 불경과 배신을 보상하며 하느님의 마음을 풀어드리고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기 위해 주님의 거룩하신 성체 앞으로 나왔사오니 모욕과 배반을 당하신 예수님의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죄인들의 회개와 구원을 청하며 기도하려 하오니 극심한 고통과 슬픔을 겪고 계신 거룩한 예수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저희가 모욕당하신 예수 성심을 위로해 드리기를 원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예수 성심을 공경하고자 다짐하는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저희의 정성된 기도와 희생과 보속으로 상처받은 예수 성심께 작은 위로를 드리게 하소서. 저희 마음을 예수 성심께 일치시켜 주시어 예수 성심의 고통에 동참하며 상처받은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을 위로해 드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8일 베드로의 배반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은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 만나기. 베드로가 안뜰 아래쪽에 있는데 대사제의 하녀 하나가 와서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보고 그를 찬찬히 살피면서 말하였다. 당신도 저 나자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지요.
그러자 베드로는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도 이해하지도 못하겠소 하고 부인하였다. 그가 바깥뜰로 나가자 닭이 울었다. 그 하녀가 베드로를 보면서 곁에 서 있는 이들에게 다시 이 사람은 그들과 한패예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베드로는 또 부인하였다. 그런데 조금 뒤에 곁에 서 있던 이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당신은 갈릴레아 사람이니 그들과 한패임에 틀림없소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는 거짓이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하기 시작하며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하였다. 그러자 곧 닭이 두 번째 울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울기 시작하였다.
예수님의 성심 마주하기.
당신도 저 나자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지요? 라는 질문에 베드로 사도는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도 이해하지도 못하겠소 하고 부인하였습니다. 베드로는 거짓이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하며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하고 말하였습니다. 베드로의 배반을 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닭 울음소리를 듣고 자신의 배반을 통회하는 베드로 사도처럼 저도 울려 퍼지는 닭 울음소리를 듣고 저희 죄를 뉘우치게 하소서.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저희 배신과 배반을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베드로의 배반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고통. 베드로 사도의 마음은 늘 예수님을 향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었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려고 하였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마음은 늘 그랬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시자 대사제의 관저까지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대사제의 하녀 하나가 베드로 사도를 알아보고 당신도 저 갈릴레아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지요 하고 말하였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의 제자이기에 그녀의 주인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안달이 나 있었기에 베드로 사도까지 알아본 것입니다. 칭찬하려고 알아본 것이 아니라 함께 없애려고 알아보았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두려움이 엄습하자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소. 두려움 앞에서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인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하녀가 이인은 나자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전 같으면 이 말이 베드로 사도에게는 자랑이 되겠지만 지금은 죽음과 연결되어 있기에 두려운 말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베드로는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다시 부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인하였지만 베드로의 사투리는 그가 예수님과 일행임을 드러냈습니다. 조금 뒤에 거기 서 있던 이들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도 그들과 한패임이 틀림없소. 당신의 말씨를 들으니 분명하오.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은 갈릴레아인들의 어투를 조롱했습니다. 베드로가 아무리 애써 발음을 감추려 해도 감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시련에 베드로는 이번에는 더욱 강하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거짓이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거짓말을 무마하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삶과 죽음의 기로에서 거짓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정말 모른다고 하고 내 말이 거짓이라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까지 하게 됩니다. 그렇게 두려움 앞에서 나약한 의지를 드러낼 때 닭이 울었습니다. 이 닭 울음소리는 베드로 사도의 마음을 일깨웠습니다. 그 시간에 닭이 운 이유는 아침을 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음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 사도에게 울린 닭 울음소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는 소리입니다. 그 닭 울음소리를 듣지 못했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을 것이고 계속해서 거짓을 말하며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베드로 사도를 예수님께서는 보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 몸을 돌려 베드로를 바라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 슬피 울었습니다. 베드로의 나약함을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나약하지만 교회를 이끌어 나갈 베드로 사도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베드로의 배반을 보고 계신 예수님은 위로를 받으소서. 베드로의 배반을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시자 용기를 내어 그 뒤를 따라왔지만 베드로 사도에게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밀처럼 체질당합니다. 카야파의 관저 안뜰 아래쪽에서 베드로를 향해 당신도 저 나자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지요? 라는 질문을 쏟아댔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주님, 저는 주님과 함께라면 감옥에 갈 준비도 되어 있고 죽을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드렸지만 그 밤에 그렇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처럼 체질하겠다고 나섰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자 나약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계속되는 체질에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소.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이 사람아, 나는 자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하며 계속해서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계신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두려움 속에서 나약해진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베드로의 배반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상처받으신 예수 성심 위로해 드리기. 이 밤에 모두가 떨어져 나갈 것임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베드로 사도는 모두 떨어져 나갈지라도 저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였지만 대사제의 하녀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면서 거짓이면 천벌을 받겠다고 맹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라고 힘주어 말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베드로 사도의 믿음을 보셨기에 부르셨고 베드로 사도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겨주신 예수님. 닭 울음소리를 듣고 자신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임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베드로 사도가 완전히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배반과 참회의 눈물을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위로를 받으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위로를 받으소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며 맹세까지 하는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신 예수님, 위로를 받으소서. 스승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스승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진심으로 고백하였지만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올리브 동산에서 붙잡히신 예수님을 따라 카야파의 관저까지 이어졌지만 대사제의 하녀가 베드로를 향하여 예수님의 제자라고 했을 때 아니라고 했고 모른다고 했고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마음이 변해서가 아니라 두려움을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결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사랑하는 스승님을 모른다고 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두려움 앞에서 두려움을 붙잡았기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맹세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했습니다.
닭 울음소리를 통해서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있음을 알게 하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베드로 사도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때 닭이 울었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자 베드로 사도는 밖으로 나가 슬피 울었습니다. 저희 굳은 믿음을 바라시는 예수님, 나약한 의지가 두려움 앞에서 고개를 들었을 때 베드로 사도처럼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됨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굳은 믿음을 키워 나가고자 하오니 저희 변함없는 작은 믿음을 보시고 상처받으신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매 순간 배반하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제 마음에 경종을 울리는 형제 자매의 목소리에 귀를 막고 살아가던 저희 삶을 변화시키고자 하오니 저희 작은 변화를 통하여 상처받으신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 나를 내어드림. 악마의 체질에서 닭 울음소리로 베드로 사도를 구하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닭 울음소리가 아니었다면 베드로 사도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배반했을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참회의 고백과 흘린 눈물을 보시고 상처받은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위로를 받으소서. 닭 울음소리를 듣고 밖으로 나가 슬피 우는 베드로 옆에서 제가 함께 울고자 하오니 베드로 사도의 배반을 너그러이 용서하신 것처럼 저희 배반을 용서하여 주소서. 일상에서 수없이 반복하는 배반의 삶에서 벗어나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베드로 사도처럼 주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자 하오니 저희 변화된 삶을 통하여 주님의 상처받으신 성심은 작은 위로를 받으소서.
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제가 저의 양심에 경종을 울리는 소리를 자주 듣게 하소서. 저는 3번이 아니라 3000번도 넘게 배반하였기에 통회의 눈물을 흘리며 제 삶을 변화시키고자 하나이다. 베드로 사도가 들은 그 닭 울음소리를 제가 듣게 하시어 저의 죄를 뉘우치고 상처받으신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을 위로하게 하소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던 베드로를 닭 울음소리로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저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는 찬미와 위로를 받으소서.